구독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깽훈입니다.
아, 네. 제가 카드 한 개를 들고 왔는데요.
이거 내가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자, 카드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laughs>
그죠?
그죠?
카드에는 아무 이상 없고.
없어야죠.
네. <laughs> 카드를, 아이고, 제가 이렇게 한번 잘 섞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드를 한 번 더. 카드를 잘 섞고요.
네.
자, 카드에 섞어, 자, 진짜 아무 이상 없는 카드 맞죠?
네.
자, 좋습니다. 이 중에서 광님 카드 아무거나 한 장 뽑아주시겠어요? 뭐, 그 카드? 오케이, 좋습니다. 그 카드 보여주시고 보여주세요, 광님.
네.
보여주셨나요? 자, 위에 메뉴 올려주시고요. 이번엔 제가 좀 특별하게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헛.
어? <laughs>
<laughs> 자, 카드에 정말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 맞죠?
네.
자, 광님께서 또 카드를 한번 섞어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섞었지만, 네. 의심하는 만큼. <laughs> 엄청 의심하시네. 아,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관객님의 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드일 것 같은데, 요 맨 위에 있는 이 카드 있죠?
네.
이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 보시면은, 오, 클럽인데 이 카드인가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네.
아, 좋습니다. 아, 괜찮아요. 실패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자, 제가 임의대로 카드 한 장 그냥 고른 거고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 프린트 마술입니다. 프린트 아시죠? 딱 뭐 회사나 뭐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프린트를 뽑을 때 프린트기에서 지 하면서 뽑잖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이번에 제가 새로 프린트기 하나를 장만했습니다.
어허.
보시면은 프린트기 하나 장만했는데요.
어허. <laughs> 좋네. 예쁘네.
자, 제가 아까 5클럽이라는 A4 용지를 여기다 꽂도록 하겠습니다. 5클럽을 꽂고 아까 뽑으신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
3클로버요.
3클로버요. 그럼 여기다가 3 클로버 몇 장이죠? 한 장이죠. 3클로버 한 장 입력하면 얘가 지 인쇄가 됐는데요.
네, 그죠?
과연 <laughs> 자, 과연 관객님의 카드가 인쇄가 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laughs>
3 클로버라고 했죠?
네.
3 클로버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후!
없네.
후! 네, 그럼 바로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 한 벌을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이 마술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기술이 있는데요. 그 기술이 뭐냐면 더블 리프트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더블 리프트가 뭐냐면 이제 보시면은 제가 5 클럽 하나를 준비를 해 왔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5 클럽 한 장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 장을 제가 쥐고 있었던 거죠. 이런 게 바로 더블 리프트입니다. 즉, 두 장을 이렇게 보면은 한 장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 더블 리프트인데요. 일단 이 더블 리프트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번 프린트 마술과 관련하여 이 마술에 관련된 팁으로 제가 더블 리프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카드 한 벌을 준비하시고 이 마술은 세팅이 필요 없는 마술이기 때문에 처음에 관객한테 카드를 섞게 합니다. 카드를 섞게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관객한테 카드를 뽑게 합니다. 뭐 카드 아무거나 한 장 뽑았다고 칠게요. 그 다음에 제가 전에 알려드렸던 관객님의 카드를 확인하는 법 있잖아요. 맨 밑에 카드를 확인해서 둘을 만나게 해가지고 관객님의 카드를 외우게 하는 거. 이거는 제가 전에 많이 알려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관객님 카드를 이제 9 스페이드 뽑았다고 쳐요. 그럼 9 스페이드를 뭐 중간에 넣고 막 이렇게 섞은 다음에 이제 마술사가 관객님의 카드를 알았다고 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 스페이드를 찾는 겁니다. 9 스페이드를 찾고 보시면은 9 스페이드 찾았죠. 요 9 스페이드를 맨 위로 가져오는 겁니다. 맨 위로 가져온 다음에 여기서 더블 리프트를 사용할 건데요. 제가 여기서 더블 리프트를 어떻게 사용하냐? 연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장을 떼고 그 다음에 올린 다음에 뒤집었습니다. 그죠? 한 장처럼 뒤집었는데요. 이때 어떻게 한 거냐면 관객님의 시선을 misdirection을 이용해서 제 왼손에 시선이 있었다면 오른손으로 시선을 가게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렇게 찾았다 쳐요. 제가 봤을 때 이 카드가 관객님 카드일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땐 요 카드 있죠? 요 카드가 관객님의 카드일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왼손, 다른 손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한 장만 pinky break를 걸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다양해요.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카드, 이 카드일 것 같은데 이 카드인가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좀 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한 장을 뺐죠. 그 다음에 관객님의 시선을 요 오른손에 있는 실제로 들고 있는 요 카드를 집중시키고 그때 나머지 왼손은 뭐 하고 있냐? 카드 한 장을 밉니다. 살짝, 살짝만 밀고 그 다음에 땡겨 오면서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다시 엄지로, 왼손 엄지로 카드 윗부분을 살짝 밀어요. 밀죠? 민 다음에 그 다음에 땡겨오면서 브레이크를 넣는 겁니다. 연습하세요, 이거. 자, 시선을 이쪽에 오른손에 분산시키면서 한쪽에 브레이크를 거는 겁니다. 이렇게 한 장 밀었다가 땡겨오면서 새끼를 넣는 거예요. 이거를 pinky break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pinky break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연출하냐면 이 카드인 것 같은데요 하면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면 요 pinky break 된 카드 위에 관객님의 카드가 위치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자연스럽게 앞에서 봤을 땐 모릅니다. 이 위에서 봐도 몰라요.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요 두 장을 마치 한 장처럼 뒤집는 겁니다. 혹시 요 카드인가요? 라고 하면서 확인시켜줍니다. 아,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거 지금 팔하트로 보이지만 뒤에는 관객님의 카드가 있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카드가 뒤틀리면은 들키기 때문에 이거 뒤틀리지 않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팔하트, 아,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그럼 요 팔하트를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제가 프린트기를 가져왔는데요 라고 하면서 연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프린트기를 하나 가져왔는데 관객님의 카드가 뭐였나요? 아, 9 스페이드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다가 9 스페이드를 이렇게 입력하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꽂고 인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말소리를 장난으로 뭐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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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인쇄가 됐는데요. 관객님, 과연 팔하트가 관객님 카드로 바뀌었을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관객님은 카드로 바뀌게 보이는 프린트 마술이었습니다. 일단 이 마술할 때 유의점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더블리프트, 이 더블리프트라는 기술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마술하실 때 굉장히 많이 쓰일 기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더블리프트라는 기술을 많이 연습하시고, 굳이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방식대로 이렇게 센 다음에 딱 마지막 두 장만 떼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 감으로 이렇게 그냥 두 장만 떼든지 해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마술은 약간 어떻게 보면 효과, 약간 재밌는, 재치스러운 그런 마술이기 때문에 혹시나 어우 엄청 신기한 그런 마술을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죄송하고요. 그래도 마술은 무조건 신기하긴 신기해야죠. 하지만 약간 마술을 우리가 보여줌으로써, 관객들은 마술을 봄으로써 눈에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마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마술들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프린트기 마술, 약간 되게 재치 있잖아요. 프린트처럼 진짜 그냥 지 이렇게 약간 효과음도 내고, 그리고 요 카드덱을 지나갔는데 정말 바뀐 것처럼 보이는 그런 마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마술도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연습하셔서 이런 마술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마술도 제가 한번 맞춰 볼 텐데요. 이 프린트기 마술, 눈을 즐거움을 주는 그런 마술 여러분들 많이 정말 사랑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마술 영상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